안녕하세요, 일분입니다. 오늘은 슈퍼리그 십 위부터 일 위까지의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피브이포크 사이트 정보를 기반 일월 십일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번 슈퍼리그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되며 제한 사항으로는 씨피 천오백 이하의 포켓몬만 참여 가능합니다. 십이. 야부엉은 노말, 비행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날개치기 평타와 불새, 섀도볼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즌 날개치기 평타가 상향되면서 순위가 대폭 상승한 포켓몬으로 리그에서 데로트, 이상의 꽃, 요가렘 등을 견제하며 리그 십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일 방어 십사 체력 십오 씨피 천사백구십구입니다. 구 위 페리퍼는 물, 비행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날개치기 평타와 폭풍, 웨더볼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야부엉과 같이 날개치기 상향으로 순위가 상승한 포켓몬으로 속도전에 유리한 웨더볼과 고위력기인 폭풍을 기반, 가라르메더, 요가렘, 대짱이 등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영, 방어 십이, 체력 십오, 씨피 천사백구십구입니다. 팔 위 데로트는 고스트, 풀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섀도클로 평타와 씨폭탄, 섀도볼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즌 날개치기 평타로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준수한 기술 조합을 기반으로 요가렘, 대짱이, 랜턴 등을 견제하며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영, 방어와 체력 십오, 씨피 천사백구십칠입니다. 칠 위 바리톱스는 바위, 강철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떨어뜨리기 평타와 화염방사, 스톤에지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이백팔십육의 높은 방어와 아홉 개의 많은 강점을 기반으로 야부엉, 파비코리, 무장조 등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영, 방어 십오, 체력 십사, 씨피 천사백구십칠입니다. 육 위 그림자 대짱이는 땅, 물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머드샷 평타와 하이드로캐논, 지진 기술 조합을 최선책으로 추천드리며 지진 대신 오물웨이브를 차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또한 하이드로캐논은 레거시 기술로 이벤트 혹은 대단한 기술 머신 스페셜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준수한 기술 조합과 땅, 물 타입 조합을 통해 견제폭이 넓은 포켓몬으로 바리톱스, 가라르메더, 아마루루가 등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영, 방어 십오, 체력 십사, 씨피 천사백구십칠입니다. 오 위 곤율거니는 격투, 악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카운터 평타와 속임수, 그로우펀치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격투와 악타입 조합을 통해 리그에서 선택 빈도가 높은 데로트, 바리톱스, 가라르메더 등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형 방어 팔 체력 십오 씨피 천오백입니다. 사 위 대짱이는 그림자 대짱이와 공격, 내구 부분에서만 차이를 보이며 다른 사항은 동일합니다.
개체감 역시 그림자 대짱이와 동일합니다. 삼 위 요가렘은 격투, 에스퍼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카운터 평타와 냉동펀치, 사이코키네시스 기술 조합을 최선책으로 추천드리며 그로우 펀치를 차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곤율거니와 마찬가지로 격투 타입을 가지고 있어 리그 상위권이자 사용 빈도가 높은 바리톱스, 가라르메더, 레지스틸 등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오, 방어와 체력 십오, 씨피 천사백구십구입니다. 이 위 가라르메더는 땅, 강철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머드샷 평타와 지진, 스톤 샤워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열 개의 많은 강점과 준수한 기술 조합을 통해 바리톱스, 파비코리, 무장조 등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 영, 방어 십이, 체력 십오, 씨피 천사백구십팔입니다. 대망의 일 위 레지스틸은 강철 단일 타입입니다. 추천 평타와 기술은 로곤 평타와 기약구슬, 전자포 기술 조합을 추천드리며 전자포는 레거시 기술입니다. 가지고 있는 기술이 모두 많은 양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단점이 있지만 이백팔십오의 높은 방어력과 열한 개의 강점을 기반으로 바리톱스, 마릴리, 야부엉 등을 견제하며 리그 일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리그 일 위 개체는 공격이 방어 십삼, 체력 십사, 씨피 천사백구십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